자, 여러분들 달빛조각사 첫 번째 레이드입니다. 리플리 처치하기 제한시간 십 초. 자, 가봅시다. 리플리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드가 이어지네요. 어, 뭐야? 오! 장판 있고 레이드의 통로가 닫혔습니다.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인데 일단 죽어라 패야 되네요. 일단은 이렇게 그냥 술래잡기네. 그러게. 이렇게 스킬 겁나 쓰고 끝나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 피하고. 근데 이게 사십 레벨 그거잖아요. 그래서 뭐 크게 막 어렵거나 하진 않네요. 그냥 이런 모습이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 자동으로 돌려놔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자동으로 돌려놔도 될 정도네. 근데 이게 초보 레이드라서 그거는 있지. 초보 레이드니까. 두 시간째 하는 중인데 이걸 왜 하나 모르겠음. 그러게요. 왜 하고 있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하고 있어요, 저는. 잠깐만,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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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몇 등 할까? 사십삼 렙인데. 뭐야? 이 끝이 아닌데? 이 페이지가 있는데?
아, 아, 이 phase가 아니구나. 아, 나는 이거 다 달면은 죽는 줄 알았더니만 곱하기 이가 있었구나. 어. 레벨보단 강화 수준이. 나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아. 잠깐만. 숨막히는 도관계의 기운. 오야야야야야. 순위로 보면 저 십삼 등이에요. 숨막히는 도관계의 기운. 오. 첫 번째는 왜 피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번뜩이는 눈빛으로 노려봅니다. 번뜩이는 눈빛으로 노려봅니다. 오, 야, 한 방 맞으니까 그래도 겁나 아픈데? 오, 세상에. 얘 한 방 맞았다고 천오백이 달았어. 오케이. 하지만 금방 극복. 오케이. 영웅템 만들 때 필요하네요. 그쵸? 그래서 레이드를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자, 잡았나요? 순위권 드나? 보상. 보상. 아, 뭐야. 한 번 더 남았잖아. phase가 삼 phase 남았네요. 이게, 이거는 조금 빡셀 것 같은데? 이건 자동 풀어야겠다.
오케이. 근데 별로 안 빡센데? 이거 도관계 또 피하고. 아니에요, 이거 데미지 순으로 템 줘요. 데미지로 줘요, 데미지. 오케이. 과연 내가 데미지 몇 등 할까? 오케이. 달조 할만한가요? 일단은 저는 그럭저럭 할만은 한 수준이에요. 아예 못해먹겠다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여왕이 크게 포효합니다. 뭐야? 갑자기, 갑자기 포효를 해? 이건 무슨 패턴이지? 아, 쫄 모으는 거네? 뭐야, 뭐야, 왜 안 움직여? 오케이. 한번 해보시고요. 한 시간 정도 하신 다음에 안 맞는다 싶으면은 바꿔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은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입니다. 그럼요. 예, 다 잡아갑니다. 이제 진짜 끝이겠지.
이제 진짜 끝이겠죠? 벌써 사십삼 렙이시네. 빠르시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조각품이 없어가지고, 야야야, 잠깐만, 중독, 중독, 중독. 오씨, 깜짝 놀랐네. 끝. 오케이. 첫 환자는 판구님. 순위 삼 등. 야, 그래도 삼 등 했네. 레이드 보스 처치 결과 삼 등. 왕국의 증표 팔 개, 리플리의 상자, 레어한 장비 및 아이템. 한번 까볼까요? 받기. 야, 나 조각품도 안 가져와가지고 골렘도 못 갔는데 삼 등이야? 역시 레벨빨, 강화빨. 열어보기. 오, 파란빛 루나리움. 야, 좀 좋은 것 좀 줘. 오케이, 무기, 무기 강화 주문서. 샷, 샷. 오케이, 오케이. 이것까지 강화해서 성공하면, 야, 십이 강에서 십이 강으로 떨어져? 아, 십 단계 이하로 하락하지 않는 거지? 개망했네요. 야, 씨. 십이 강으로 냅둘걸. <laughs> 바보네. 그러게요. 내가 왜 그랬을까? 자, 일단 끝났습니다. 자, 던전 나가기 하고 레이드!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재밌게 보셨다면은 재밌게 보신 거고, 재미없다 이게 뭐야 싶으시면 이게 뭐야 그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이 맞는 겁니다. 자, 이상 레이드였어요. 아, 강화는 하지 마십시오. 자, 끝.